쓱쓱싹싹 만드는 재미가 있는 성경 공작실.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. 오늘은 고난주간을 맞아 가시 면류관을 접어볼까요? 준비물은 색종이 8장 그리고 풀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 펼친 후 방향을 돌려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요. 중심선에 맞춰 한쪽만 삼각접기를 하고 뒤집어서 또 한쪽만 삼각접기를 해요. 가운데 주머니를 벌려 그대로 눌러 접고 중심선에 맞춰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요. 그 다음 윗부분 삼각형을 아래로 접은 후 모두 펼쳐요. 표시된 선에 맞춰 종이 한 장을 접어 올리면서 양쪽을 그대로 접어요. 뒤집어서 같은 방법으로 접어요. 종이를 위로 향하게 한 후 위아래 양옆을 펼치면 별 모양이 되었죠? 그 다음 가운데 부분을 톡 눌러요. 방향을 돌려 가운데 선이 생기게 접어요. 그대로 끝부분을 누르며 안쪽으로 모아 접어요. 종이의 오른쪽이 바닥을 향하게 해요. 마지막으로 가운데를 잡은 후 위쪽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을 앞쪽으로 모아 접으면 뾰족뾰족 가시 완성! 같은 방법으로 7개를 더 접어서 둥글게 풀로 엮어 붙여주면 진짜 가시면류관 완성! 친구들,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뜻깊은